안녕하세요, 앤새입니다. Special 리뷰, 오늘은 전설 네, 아이콘 소크라테스입니다. 키가 백구십이 센티미터에 파워헤더까지 장착하고 있어서 뭔가 지금 피파 온라인 사 굴리트가 연상이 되는 소크라테스입니다. 큰 키와 힘을 이용해서 마치 타겟맨스러운 플레이를 할 것 같지만 어, 사실 소크라테스를 오히려 테크니션에 가깝다고 네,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큰 키와 파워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위협적인 무기가 됐겠지만 특히 더 무서운 건 양발잡이에다가 뛰어난 이 테크닉을 활용하며 playmaking을 즐겨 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뭔가 이미지와 다른 전형적인 그런 playmaker였던 것 같은데 이번 아이콘 소크라테스도 살펴보면 물론 헤더나 높이가 돋보이긴 합니다만 가장 높은 능력치는 드리블입니다. 백구십이, 매우 큰 키를 가지고 있음에도 공이 발에 딱 달라붙은 채로 드리블링을 하는 느낌으로 상당히 부드러웠습니다. 그러니까 뭔가 둔탁하고 뻣뻣할 것 같은 예상과 너무 달라서 상당히 놀랐습니다. 작고 빠른 선수들처럼 매우 민첩함과 스피드함은 느껴지지는 않지만 이 키에서 느껴질 수 있는 최대한의 부드러움을 가진 것 같습니다. 앤새 리뷰 기준으로 조작감과 드리블 체감을 평가하자면 별 네 개 반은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의외로 상당히 좋은 느낌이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크라테스 키가 무진장 크죠. 그래서 가장 위협적인 무기도 제공권입니다. 역시 장점은 큰 키를 활용한 고공 플레이가 가능한 점입니다. 파워헤더 특성까지 갖추고 있는 완벽한 고공 폭격기입니다. 크로스와 커브 능력치를 제대로 갖춘 윙어만 보유하고 있다면 이 소크라테스를 스트라이커로 활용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머리뿐만 아니라 주발도 네, 양발이죠. 양발 슈팅에 다 능하기 때문에 스트라이커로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은 없죠. 아, 또 기대를 하지 않은 부분인데 제트디 감아차기가 상당히 뛰어났습니다. 예리한 감아차기 특성이 없음에도 커브 수치가 높아서인지 마치 부메랑 스네이크를 보는 듯, 네, 아, 뭐 스네이크 그 자체였습니다. 단점을 한번 살펴볼까요? 아이콘 카드라고 해도 단점이 없을 수는 없죠. 앞서 조작감이 의외로 부드럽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하지만 이 선수가 매우 민첩한 스타일은 아닙니다. 백구십이 센티미터 큰 키 한계라고 볼 수 있죠. 공을 온전히 소유한 상태에서 드리블링은 부드럽고 유연하고 방향 전환도 잘 되지만 이 볼을 터치한 직후 큰 각으로 전환을 하려면 네, 몸이 큰 만큼 조금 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게다가 속력과 가속력이 다른 높은 능력치들과 비교해서 뭐 썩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스피드를 활용해서 우당탕 밀고 들어가는 그런 움직임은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. 아이콘 치고는 아쉽다는 겁니다.
음, 특히나 현재 스프린트 도중에 C를 활용한 등지기가 아, 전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순수한 가속과 스피드가 중요한 네, 현 시점이죠. 그런 만큼 더욱 아쉽게 느껴지는 겁니다. 그리고 몸싸움이 생각보다 그렇게 압도적인 모습을 네, 못 보여줍니다. 수치상으로도 아이콘으로는 비교적 낮은 구십일밖에 되지 않습니다. 또 이것은 단점이라기보다는 스타일상의 문제이긴 합니다만 공격 작업 시 소크라테스는 높은 위치에서 포지셔닝 하기보다는 조금 처진 위치에서 움직이는 느낌이 듭니다. 그러니까 높은 위치에 서서 시종일관 공간을 깨부수는 이 침투 플레이 유형과는 반대 유형입니다. 그래서 조금 팀 전체적으로 역동성은 줄어듭니다. 제공권이나 여러 장점도 있지만 이러한 아쉬운 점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크라테스 급여 이십오, 키 백구십이, 마름 체형입니다. 개인기는 사성에 주발은 양발입니다. 현재 영입 비용 육십억 정도, 아주 아주 저렴한 <laughs> 비용에 모시고 있습니다. 자, 리뷰 신청은 앤새이 디스코드에서 받고 있고요. 네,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아렉바이.